안녕하세요, 다이노. 오늘은 다이나와 함께 숨바꼭질 해볼까요?
어?
좋아요. 그럼 시작!
어? 어? 어?
다이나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?
어?
저기에 있는 벽을 검사해봐요, 다이노.
어?
아, 찾았어요. <laughs> 한번 또 해볼까요?
어? 어? 어?
자, 이번에는 다이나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, 다이노?
어?
음, 맞아요. 이 상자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.
어?
다른 상자를 찾아봐요, 다이노.
어? 어?
<laughs> 잘했어요, 다이노. 좋아요, 다이나. 이번에는 정말 찾기 힘든 곳에 숨어봐요.
어? 어? 어?
다이나가 어디에 숨어있죠, 다이노?
어?
저기 있는 쓰레기통을 검사해볼까요? 아, 찾았어요. <laughs> 이제 마지막이에요.
어? 어? 어?
자, 다이나가 어디에 있을까요?
어?
그래요. 다이나가 이 관목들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.
어?
아하, 찾았어요, 다이나. 오늘 참 재미있게 놀았어요. 잘 있어요, 다이나. 잘 있어요, 다이노.
어?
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.
어?
안녕하세요, 다이노. 잘 있었어요? 오늘은 버블 슈터 게임을 해볼까요?
어?
좋아요. 그럼 시작! 공을 로드하려면 버튼을 눌러요.
Uh-huh.
빨간색. 빨간색 공으로 빨간색 버블에다 쏴봐요.
Woohoo!
잘했어요, 다이노.
Aww.
노란색.
Huh?
노란색 공으로 노란색 버블에다 쏴봐요. 준비, 발사!
Uh-huh.
잘했어요, 다이노.
Uh-huh.
초록색.
Huh?
초록색 공으로 초록색 버블에다 쏴봐요.
Oh. Huh?
아니에요, 다이노. 미안하지만 파란색 버블에다 쐈어요.
Oh.
다시 해봐요.
Woohoo!
초록색.
Uh-huh.
준비, 발사!
Aww.
좋았어요, 다이노.
Oh.
파란색.
Uh-huh.
파란색 공으로 파란색 버블에다 쏴봐요.
Woohoo!
나이스 샷, 다이노.
Uh-huh.
주황색. 주황색 공으로 주황색 버블에다 쏴봐요.
Oh. Uh-huh.
잘했어요, 다이노. 오늘 정말 재밌게 놀았어요. 많은 색깔도 배웠고요.
Oh.
다시 복습해볼까요?
Uh-huh.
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란색, 그리고 주황색.
Oh. Woohoo!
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.